그러니까 요 질문 그냥 술 취한 김에 한번 할게. 붙었어. 지지 않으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봐라, 표정 잡아라! 카메라야, 마냐. 조회수가 십만이 넘어가면 사비를 들여서라도 두 분 만나게 합니다.
아,
취소야?
화장실 가다 왔는데 젊은 이모님 계신 거. 어, 어.
아이씨, 나 진짜 그냥 취소만 가고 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요 질문 그냥 술 취한 김에 한번 할게.
뭐, 뭐, 음.
좀 실례일 수 있는데 저희가 지난번 방송에 진짜 미안한데 요즘 서울에 소맥 실장님이란 분이 계셔.
음.
음,
봤어요?
아세요?
봤?
음, 봤어, 봤어.
쫙 해가지고 어 표정 봐라, 표정 봐라, 표정 잡아라, 카메라야 마냐.
오!
아, 나는 싸움 붙이는 거 아니야. 요즘은 우리 실장님이 대세다.
아, 음.
소맥은 내가 뭐라 했냐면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로 원조는 꺾을 수가 있어 없어요? 그거 한번 얘기해 주세요, 시원하게.
명품이 이미테이션이 나오는 거야. 응?
맞아.
그래서 내가 명품이라면 이미테이션 신경 안 써.
와.
잠깐만, 잠깐만, 타임. 대본 어디 있어? 대본 숨겨놨지? 대본 어디 있어? 잠깐 어디 있어?
그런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 왜 임원을 왜 안 하고 있냐고.
아,
그분도 지금 많이 힘들 거야. 너무 갑자기. 그래서 사람들도 이래 대하는 게 사실은 쉬운 게 아니거든.
어, 이게 선배들 마음이지.
쉬운 게 아니거든.
와,
어떻게 보면 가면을 쓰는
그래서
멋있다.
거잖아.
많이 많이 힘들어.
싸움 시킬래 싸우면 안 되겠다.
어, 오빠는 막 중간에서 막 이간질 했는데 이모님은 어, 마음 막 걱정된다 막 이런.
왜냐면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아. 야, 너 술 그만해. 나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이 유튜브 각을 위해서 하는 건데 내가 보니까 오늘 이거는 땅땅땅. 왜냐면 이모님의 말씀 중에 그게 있잖아. 우리가 알잖아. 레이싱 모델 후배들 보면 어때요? 힘든 거 알잖아.
음,
우리 개그맨도 힘든 거 알거든요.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웃게 되고 이모님도 피곤하고 지치는데도 어,
그렇지.
음.
어, 어, 소맥이 뭐 좀 타주세요. 아픈데.
아,
이거를 알아준다는 자체가 이미 뭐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근데 거기다 또 명품 얘기하는 게 명품은 이미테이션이 있다.
그쵸.
그러니까 이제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주일 선배님 흉내 내는 사람도 있고
나오죠. 나오죠.
그렇지.
제 흉내 내는 사람 없잖아, 아무도. 명품이 아니야. 에, 원조는 죽지 않는다. 맞습니까?
그렇죠.
만약에 대결을 했어, 붙었어.
음.
지지 않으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분 나름대로의 어떤 스킬이 있을 거고, 뭐 나는 뭐 이게 단데 뭐 못 따라갈 수도
어.
와,
있어.
자, 여러분들 이게 시청자 조회수가 십만이 넘어가면요, 제가 제 사비를 들여서라도 두 분 만나게 합니다.
진짜.
표정이
아, 너무 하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질 것 같아.
이모, 이모 여기다 토크가 매력이 달라요.
아유, 느낌이 너무 달라요. 어.
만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 어, 야, 그거 만나면은 끝장나겠는데?
그니까.
시청자 여러분, 만약에 십만이 나오면 제가 이모님을 모시고 숙소까지 다 해드리고 출연료 해가지고 씨발 돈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모님도 서울 구경도 좀 한번 하시고 좀 좋은데
아이, 좋다.
우리 딸 만나러 가면
해가지고 아 밖에 계신 분이 따님이시잖아요.
오!
큰 딸.
화장실 갔다 나왔는데 이모님이 젊은 이모님 계신 거야. 어? 어?
<laughs>
내가 혹시 가족이세요? 하니까 네, 딸이에요. 근데 너무 미인이셔.
아, 결혼하셨어요, 따님분?
음, 올 가을에 할 거야.
아, 우리 저분요?
오, 축하드립니다.
어, 장모님 저한테 얘기 없이 실망스럽네요 좀. 네, 이모님 따님 결혼식이 언젠지 모르겠지만 제가 사회를 맡겨. 왜냐면 제가 무,
와,
약속, 약속?
네, 무명 개그맨이지만 제가 우리 대표님도 아시지만 사회는 대한민국 일 등이 나가 말하는 거 맞죠?
와, 아, 진짜 잘해요.
응, 응, 응.
어, 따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따님 제가 무명 개그맨이지만 대한민국에서 결혼식 사회랑 제가 일 등입니다. 제가 노페이로, 어, 지역이 어디예요?
어.
포항이라고?
당연히 포항 아이가.
이영동이 <laughs> 포항! 이모 적극적
야, 취소, 취소야!
내가 결혼식 사회를 꼭 봐드릴게요. 박수 한번 해주세요.
와우, 성공했어.
그리고 우리 대표님이 비용을 줄 겁니다. 아주 고맙습니다. 네. 이모님 보면서 우리 연예인 선배들 같았어요.
어, 왜?
왜냐면 내가 약간 가슴이 뚝했던 게 아까 여기 치우고 계시는데 이모님은 굉장히 성향이 성격 자체가 화려하고 그러지 않아요. 근데 가서 무대잖아, 아시죠? 어떻게 보면 무대잖아. 근데 거기서 빡 퍼포먼스를 하고 돌아오는데 우리 개그맨 선배들 있잖아요.
음, 음.
우리 우리 직업들 우리가 이렇게 대기실에 있다가 자, 나오세요 하면 나가서 빠방 하거든요.
아, 아,
보면서 어 뭔가 여기가 좀 뜨거워가지고 이모님이랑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싶었어요.
아.
어 감정이 이입을 했어요.
감정이입했구나.
근데 이모님이 몸이 안 좋고 그래도 가서 저기서는 어쨌든 이모님 보러 때문에 아 이모 술 마시지 마요.
어, 그치, 그치.
에이. 이모님 제 말이 맞습니까?
맞아, 맞아.
맞죠.
어, 맞아.
허, 좀 허탈하셨죠?
그치.
그러니까 너무 알아보는 거에도 좀 식상 힘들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진짜 연예인들은 얼마나 힘들까. 그 생각하니까 나도 뭐 이제 연예인은 아니지만 약간 말씀 받잖아요. 시장 가면 옛날에는 깎았다고, 아, 이거 깎아줘. <laughs> 이래갖고 깎았는데 이제 가면 알아볼까 봐
어.
아, 깎지도 못하고.
못 깎는 거야. 그래서 아, 네.
아,
그냥, 어우,
<laughs> 이모님 이제, 이제 오십 분 촬영 됐으니까 이게 두 개로 나올 거예요. 이모님의 눈물. 눈물 한번 흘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조금 힘들죠. 예, 썸네일만 좀 딸게요. 그냥
뭐, 나 이런, 이런 게 웃긴 것 같아. 어쩜 이렇게 뻔뻔하게 <laughs> 그런 부탁을 할 수가 있지.
됐어, 됐어, 오케이.
아니야.
네네네. 마지막으로 마무리할 텐데 디케이는 잘 될 것 같습니까?
잘, 잘 되겠는데 왜, 왜 그런 걱정을 왜 하지?
세라 씨 오늘 우리 이모님의 찐팬이 된 것 같은데 이모님을 이모님이 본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저 진짜 너무 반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이모 너무, 너무 인간적이시고, 너무 다정하시고, 또 우리 아까 강아지로 또 하나가
음.
고마워.
됐잖아요.
아, 강아지 얘기를 촬영 준비하는 동안 우리는 존나게 일하고 있는데 우리 이사 이모님이랑 강아지 얘기 사십 분 동안 하시더라고요.
강아지로 하나가 됐어요.
근데 강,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 없어.
우리 강아지 이름 두 개야.
어, 뭐요?
한국 이름 있고 미국 이름 있어. 어, 찰스.
미국 이름이 찰스, 한국 이름이
포항괴.
왕왕왕왕왕. 우리처럼 이렇게 와가지고 질문 토크하는 사람 많지는 않죠. 싹 빨아가고 그러잖아.
그치, 그치.
이거 싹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이씨, 나빠 진짜 이것들이 그냥 찍어먹고 오지도 않고 이것들이 그냥 뭐 단물 쓴물 다 빼먹고.
그래. <laughs>
좋아.
이모 영상 보면 다 이거
응.
그거, 아, 어,
하나밖에 없어. 나는 그게 너무 싫었어. 처음에 우리 이 기획 의도가 디케이 대표님도 그랬지만, 아니 우리 소맥 이모가 이거 타는 게 매력이 아니라 정말 사람의 매력인데 왜 사람들 그걸, 그걸 안 찍고 가냐 이거야. 오늘 원래 올 때 형이랑 그런 얘기 했어요. 이거는 많이 보지 말자.
음.
실례일 수 있으니까. 우리는 뭐냐면 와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너무 좋았어요.
음. 음, 나도 좋아, 나도 좋고.
음, 음.
어쨌거나 우리 디케가 잘 돼서 나도 그거 좀 붙어서 다니까.
예. 지, 지금 지분이 조금 애매한데.
쓰리엠씨로 이제.
어, 어떤 분이신지 궁금해하시는 분 너무 많아. 내가 볼 때 요것도 나가면 아, 이모님 반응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아니, 내 반응보다 우리 디케이 뒤지게 큰다, 씨.
아. 오! 이행시! 뒤지게 큰다 이 녀석들아. 나는 이미 뒤지게 컸다 이 자식아.
그거
마무리합니다! 난 이미 뒤지게 컸다 이 자식아.
큰다, 이 말.
야, 웃길라 하는 사람 되잖아요.
아, 아.
난 그거 너무 싫어해. 난 자연스럽게.
어, 오빠 같은.
아, 나 힘, 고생하잖아.